체세포 분열. 여기서 이제 체세포 분열할 때 보면 발생, 생장, 재생이라는 단어, 그 다음에 단세포 생물의 무성생식인데 얘네들의 공통점이 있다. 발생. 아, 발생이 뭔지 모를 수도 있겠구나. 발생은 수정란이 체세포 분열을 통해서 기관이나 조직을 만드는 거. 생장이나 재생. 얘네의 특징은 뭐냐면 요 단어를 생각하면 조금 연결고리가 돼요. 그대로 똑같은 애가 나오는 거야. 그래서 세포 분열 똑같이 계속 분열해서 기관을 만들고 조직이 되고, 생장이니까 몸뚱이가 너가 어렸을 때 얼마나 깜찍하고 한 손에 들고 다닐 수 있었을 거 아니야. 아빠가, 엄마가. 지금 아빠, 엄마가 널 들 수 있니? 아빠는 모르겠다. 엄마는. 그렇지. 아우, 나도 그럴 때가 있었는데. 어?
네.
어. 근데 그때랑 너랑, 그때랑 지금이랑 너랑 달라 같아? 같죠. 근데 덩치가 다르지. 여학생한테 덩치라고 해서 미안한데 그건 뭐야? 똑같은 세포가 수가 많아진 거지. 그래서 내가 너보다 옆으로 부피팽창을 더 많이 했어. 나는 부피팽창한 게 아니라 옆으로 세포가 더 많은 거야. 그다음에 그래. 생장 재생을 해. 상처가 나서 살점이 떨어져 나갔어. 그러면 거기서 세포 분열을 통해서 똑같은 애가 있어줘야겠지. 뭐 그 정도까지만 하고 너무 군더더기가 많으면 지루하죠. 간기를 가십다. 간기는 생장, 복제, 그쵸? 대부분을 차지한다. 키워드는 잡고 가고, 분열기. 아까쯤에는 간기 쪽의 포커스가 전 페이지는 간기 쪽의 G1, S, G2의 간기 쪽의 포커스였다면 이쪽 페이지는 이제 분열기 쪽의 포커스인데, 여기서 다시 한번 좀 박스를 한번 쳐볼 거예요. 여기다가. 이유는 어찌됐건 제목 자체가 분열기야. 그때 여기 양극으로 이동이라는 단어가 있으니까 분열기가 여기 후기 때 딱 떨어져 나가겠지. 근데 왜 중기랑 후기를 같이 묶느냐? 후기 때 양극으로 이동하기 위해서 그냥 있는 게 아니라 일단 중앙에 모았다가 널브러져 있는 애를 모았다가 양극으로 이동하면 편하니까. 여기까지는 이해가 됐죠? 그러면서 여기서 모여 있으니까 당연히 관측하기가 어떨까? 용이하겠지. 오케이, 여기까지 모았다가 중기와 후기를 묶어서 모았다가 양극으로 이동을 해요. 이고 여기서 또 끝나지 말고 양극으로 이동할 때 무엇이 라는 단어까지. 무엇이.
무엇이 양극으로 이동하냐는 거지. 체세포일 때는 염색 분체가, 감수분열에서 제1 감수분열일 때는 상동 염색체가, 제2 감수분열일 때는 염색 분체가. 여기까지도 생각해 놓고 있으셔야 돼요. 자꾸 이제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모르는 거 처음 배우는 게 아니라 배웠던 거 복습하고 정리하는 거기 때문에 그 단원하고 개념으로만 끝나지 말고 자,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거 뒤에서 배웠던 것들을 자꾸 이렇게 연결시켜 주셔야 돼요. 왜? 이유는 간단해. 문제에서 다 연결시키면서 출제가 되기 때문에 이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름방학 때 기본적인 건 배워놓고 이런 수업을 들어야 연결을 시켜놓기가 편하거든. 그 다음에 아까 문제 몇 번이었지? 9번이었나?
4번.
4번. 물어봤을 때 그 디귿번 같은 경우, 들으니까 이제 정리가 되잖아. 근데 그게 분열이라고 봤는데 분열이 아니었던 거지. 용어 정리였던 거지. 아, 이렇게 분열이라고 하는 다른 단원인 것 같은데 알고 봤더니 이쪽 단원이었네. 이쪽 단원인 줄 알고 봤더니 알고 봤더니 저쪽 단원이었네. 이게 문제 분석 능력이 뛰어나냐, 할 수 있느냐 없느냐 싸움이 되는 거야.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전기 때는 뭐 하는데요? 전기 때를 보자. 준비기? 라는 말을 쓸게. 이건 있는 단어는 아닌데 내가 만든 거야. 준비기야. 뭐야? 여기서 뭐냐면 핵막이 일시적으로 사라져. 왜? 핵막이 대충 뭔지는 알죠? 핵 속에 세포 안에 들어있는 핵이잖아. 근데 핵막이 있는 이유를 알면 돼. 핵막이 있는 이유는 핵에서 하는 뭐 DNA나 인들이 어떤 일들을 해야 돼. 근데 세포에 있는 다른 애들하고 구별을 시켜줘야 되거든. 일이 달라서. 그러니까 이런 거지. 공장에 막 뭘 만들어. 근데 디자인이 필요해. 그럼 공장 내에 설계 도면이 있는 게 낫겠니? 설계 도면을 따로 두는 설계 사무실을 따로 둬서 넌 거기서 설계만 해. 공장 우린 여기서 만들게. 이게 편하겠지.
네.
그런 용도로 핵막이라는 애가 있는 거야. 근데 분열할 때 걔가 있으면 좋아, 걸리적거려.
걸리적거려.
그치. 일단 구별, 평소 땐 구별하는 애하고 용이한데 분열할 때는 뭐 일하는 게 아니잖아. 분열하면 이사 가는 건데. 그러니까 일단 없어져 줘야 돼. 그 다음에 나왔으니까 염색체가 응축된다. 염색사가 응축돼서 염색체가 되는 거지.
네.
여기서 잠깐만 길이를 한번 보고 갈게요. 염색사는 대략 약 2m 정도 되고 염색체는 5, 외울 필요는 없어. 이 숫자는 2m 정도 되는 애가 5 나노미터 10의 마이너스 9승까지 줄어들어. 응축돼. 두툼해져. Why?
이유가 뭐냐? 염색사 안에 DNA가 있죠. DNA는 유전 정보를 저장, 즉 설계 도면이에요. 평소 때 설계 도면이 펼쳐져 있는 게 좋아, 접혀져 있는 게 좋아? 펼쳐져 있는 게 좋겠지요. 그래서 평소 때는 2m로 나눠 펼쳐져 있는 거야. 근데 지금 분열기에서 적도판에 모여서 양극으로 이동해서 두 딸세포한테 보내줘야 돼. 이동시키는 거죠. 이동시킬 때 펼쳐져 있는 게 좋아, 접혀져 있는 게 좋아? 그래서 염색체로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기 전에는 염색사로 펼쳐져 있다가 분열해야 돼. 아유, 염색사가 너무 널브러져 있어. 잘 모아놔야겠어. 이사하기 편하게, 분열하기 편하게. 이걸 우리는 염색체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간기 때 염색체라는 말 쓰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 염색사, 염색체 왜 두 개 나눠요? 라고 하는데 편해. 간기 때 얘기할 때 간기 때라고 말 안 하고 염색사가 어쩌고 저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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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하면 아, 간기 때. 염색체가 어쩌고 저쩌고 하면 아, 분열 전기 이후. 근데 말기 때 가보자. 말기 때 염색체가 풀려. 이해가 됐죠? 이사시키기 위해서 모았다가 이사가 끝나면 다시 풀어놔줘야지. 핵막도 마찬가지야. 핵막도 일시에 사라졌다가 이사 다 했으면 다시 나타나줘야지. 오케이?
네.
오케이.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까지 되어지면, 그 다음에 염색 분체라는 단어는 요때만 염색 분체 쓰는 거. 아까쯤 했었으니까 딱 그대로. 그 다음에 방추사는 요때만 필요한 거 정도. 그 다음에 나온 김에 요때 방추사가 나타나요. 그 다음에 말기 때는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방추사가 필요가 없거든. 사라집니다. 근데 여기서 어떨 때는 핵막이 사라진다라는 말이 핵막과 인두 그러거든. 인두 있어. 인두 있다라는 거 정도만 잡아주시면.